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제 거의 다 지나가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힘들었던 분들 또 잘 나가셨던 분들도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경자년에 내 운세가 어떤지 궁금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십구 년도 하반기 했는데 이제 내년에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쥐의 해예요. 쥐의 해라서 이제 경자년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게 너무도 많아서 문의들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경자년이니까 이제 쥐띠 먼저 해드릴게요. 이 쥐들은 성품 자체가 굉장히 뭐 나대지는 않지만 주위에 그래도 사람들이 인덕이 좀 많아가지고 움직이고 활동하시는데 크게 지장들은 사실은 없으세요. 그래서 재물도 나름대로 굉장히 소득적으로 모이시는 분들도 많고, 그 반면에 쓰는 걸 너무 좋아해서 가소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힘든 분들도 계시는데, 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내 운세가 어떤지 쥐띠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잘 참고하셔서 들어보시면 돼요. 이제 서른일곱의 갑자생들 조금 힘들었던 해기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도에는 묵은 금전이 나가고 새로운 금전이 들어오는 해예요. 그래서 분주하게 좀 많이 뛰셔야 돼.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쓰는 만큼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들어오는 그런 운들을 잘 잡아서 끝까지 잘 가셔야 되는데, 일단은 전체적인 총운을 보면은 이 갑자생들 괜찮아요. 서른일곱. 거기에다가 일곱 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또 운들이 지금 다른 해에 비해서 서른일곱들이 이제 막 도약하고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고, 그 전에 묵은 금전이 나갔다 하더라도 새로운 금전이 들어오니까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좋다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 취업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들었던 부분들이 풀리기는 하는데, 내가 어떤 라이센스를 가진 거나 어떤 전문적이고 돈이 되는 그런 직업들을 가진 그 공부를 하셔가지고 그런 것들 자격증을 따시면 내가 그걸로 해서 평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직업을 잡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변화를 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좀 과감히 하시는 게 좋아요. 서른일곱들은.
일월, 이월에는 내가 뿌린 대로 걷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동지달이라서 십일월인데 십일월, 십이월에 잘 하셔서 일월, 이월에 내가 뿌린 것들을 걷어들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금전적인 것도 괜찮고 많이 풀리고 직장 내에서도 많은 호감들을 가지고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시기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따르니까 이 서른일곱의 갑자생들은 너무너무 좋지. 상, 이 상승의 운세가 유월, 칠월, 십일월까지 쭉 이어진단 말이지. 단 칠월, 팔월은 금전으로 조금 고통이 있어요. 그, 그 두 달만 고생을 조금 하시면 괜찮은데 요때 어떠한 것들이 내가 상승의 운을 탈 때 십일월 달은 뭐 지나가지만 유월, 칠월 달 요때 돼서 내가 과소비적인 것들을 감당을 안 하게 되면 그래서 칠, 팔월이 힘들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갑자생들은 조금 절충들 하시고 과소비를 조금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생각지도 않은 지출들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제 쉽게 얘기해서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휩쓸려서 충동 구매를 한다거나 또 가장 많이 몸에다가 치장을 많이 하고 쉽게 얘기해서 성형수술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에 굉장히 호기심을 많이 갖고 남자들도 이 부분에 있어서 뭐 피부샵을 다닌다든가 해가지고 굉장히 활달하게 이 미용 쪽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게 되는 시기예요. 왜냐면 내가 황금 같은 시기가 오다 보니까 이 쥐는 올해는 그 이천이십 년도는 흰 쥐의 해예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나타나기를 좋아하고 두각이 되기를 좋아하는 해이기 때문에 서른일곱들이 그 해에 많이들 그런 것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소비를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시월, 십일월이 되면 새 인연이 들어오는데 그 새 인연이 들어오는 게 좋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 굉장히 뭐 나쁜 거는 아니야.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소비를 계속 하다 보면 내 인연이 아님에도 붙잡, 붙잡고서 가는 그런 형국들이 나타나서 나중에는 그걸로 인해서 상처를 조금 받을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새 인연이 들어오는 거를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부동산 쪽으로 움직이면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라서 뭐를 어떤 거를 하더라도 칠, 팔월만 조심하시면 서른일곱에 갑자생들은 너무너무 좋아, 내년에. 그러니까 내 띠에 흰쥐의 해에 마음대로 내가 풍요로운 양식을 다 취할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서른일곱들은 분발하시고 편안하게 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이 부부궁으로는 호기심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laughs> 여자든 남자든 그 호기심을 절제를 잘 하셔야지만 서로 각자 비밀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그 비밀을 잘 유지할 수 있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면 충분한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 좀 조심하시면 되고,
어떤 비밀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밀은 피디님 그랬잖아. 남편이나 부인이나 서로 각자의 비밀을 갖게 된다는 건 공유하지 못하는 비밀이니까 우리가 굳이 뭐라고 <laughs> 얘기 안 해도 알겠죠.
아,
아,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거니까 각자.
큰일 났네.
그, 어, 어, 그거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겠네.
아, 근데 비밀을 지키고 갈 수 있으면 가시는 건 좋은데 그게 잘못되면 그만한 충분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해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임자생들 마흔아홉. 진짜 작년에 대박에 뛰었어요. 모든 일들이 내가 생각지도 않은 것들대로 흘러가고 금전도 굉장히 괜찮았고. 근데 이제 올해 들어가면서 이천이십 년에 들어가면서 운은 진짜 상승의 운을 그대로 끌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아홉 수가 껴서 조금 풍파가 많이 있어. 그래서 봄의 시작은 좋은데 그 기운들로 인해 가지고 열매를 맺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되는데 작년 이제 십구 년 올해 흐름을 가지고 내년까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다리지 못하고 섣부른 어떤 투자라든가 그걸 생각하고 어떤 것들을 저지르시게 되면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서 일단 하반기 쪽으로 중반기가 접어 들어서야지만은 이 마흔아홉들은 내가 그동안에 뿌린 것들을 거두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초반에는 좀 자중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이는 게 싫어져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약간 권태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뛰어 박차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박차고 나가면 지금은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가게 되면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얘기 옛날부터 많죠, 피디님.
네.
딱 그 기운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움직이지 말아야 될 시기에 움직여버리면 그 인터벌이 너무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마흔아홉의 임자생들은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아요. 승진이나 어떤 것들이 있어서 학교 부분이나 직장 내에서 움직임은 좋은데 승진은 조금 다음 기회로 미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오십이 되면 운들이 바뀌면서 내가 한자리에서 영전을 하는 시기들이 계속 와요. 이 쥐띠들은 앞으로 몇 년은 다 괜찮을 거야. 그런데 이런 이제 좋은 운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운을 조금 받아서 그걸 내 기운을 좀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기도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이 마흔아홉의 임자생들은 신의 가물이 많기 때문에 공을 진짜 많이 들여야 되는 사주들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풍파가 많고 금전의 풍파가 많다 하더라도 내가 여지껏 남한테 꿈주를 하면서 살지는 않아요. 그만큼 재물록을 쌓아갖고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흔아홉 수에 조금만 조심하시면 괜찮아. 그리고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올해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 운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힘들었던 분들은 귀인의 도움으로 기사회생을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 근데 초반에 그 운을 가지고 섣부르게 행동을 하시면 아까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열매를 맺기를 기다려서 수확할 때까지 좀 참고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 기사회생을 하시게 된다 하면 조금 자중하셔서 그 시기를 놓치지 말고 잘 보고 있다가 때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섣부른 투자를 다시 하신 거나 아니면 일을 확장을 하신다거나 이러시면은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내실을 조금 다지고 자중을 조금 해야 되는 시기가 초반부예요. 그러니까 전반부는 이 마흔아홉들은 그런 것들만 조심하면 크게 문제될 거는 없어요. 그냥 뭐 마흔아홉의 임자생들 신의 가물이 많으니까 기도 공덕 잘 드리고 내가 조금 내실을 기다리면서 조금만 자중하고 기다리시면 그 재물은 내가 옆에다가 끼고 가실 수 있는 이천이십 년 한 해이기 때문에 그것만 잘 초반에 조심하시면 괜찮고, 또 육십일 이 정자생들, 아, 그동안에 내가 너무 달렸나? 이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런 고민에 빠지는 시기예요. 진짜 앞만 보고 열심히들 달리셨는데 죽도록 했는데 너무 힘들어. 이제 지치는 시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해온 게 칠십 퍼센트야. 이제 삼십 퍼센트가 남았는데 이걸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깝고 더 가자니 내가 너무 지치고 그래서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기는 해이기 때문에 이 육십일의 경자생들은 조금만 휴식을 취하고 다시 힘내서 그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하시면 앞으로 가시는 길이 굉장히 순탄하실 수가 있어요. 그 고비를 잘 넘겨야 되는데 사월하고 유월은 절대적으로 신규 투자는 금물이에요. 사월, 유월에는 뭐를 해도 안 되고 뭐를 해도 막히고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사월, 유월은 꼭 피해서 가시면 괜찮으니까 일, 이월에는 너무 내가 힘에 부치다 보니까 중도에 포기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많이 침체되어 있는 사기, 시기이긴 한데 삼월 달에 내가 뭔가를 움직이면서 일어나 보자 라고 할 때 사월, 유월이 힘든 고비이기 때문에 그때 있어서 어떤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준비를 많이 하셔서 다시 도약을 하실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사월, 유월까지는 그 어떤 것도 움직이시면 안 되고 기존에 하셨던 것들을 하시면 돼요. 이게 이겨도 불편하고 저도 불편한 시기이기 때문에 누구하고의 어떤 다툼이 있거나 내가 어떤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이제 대립을 해야 된다 할 때는 내가 져, 져, 져줘서 마음이 불편한 건 내가 감당하면 되는데 이기고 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상대하고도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본다 생각하고 절충이 필요한 시기예요. 진짜로 경자생들은.
먼 이동은 절대로 안 돼요. 이제 뭐 직장 문제라든가 사업 문제라든가 이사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먼 곳으로 가시는 거, 그런 것들은 올해 운이 따르지를 않아서 장거리 여행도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집안에 어떤 행사가 있어서 멀리 뭐 다들 놀러를 간다 자제하시는 게 좋고, 재물의 운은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초반에 사월, 유월까지만 잘 조심을 하시면 재물의 운은 내년 이천이십 년도 한 해 이 쥐띠들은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옛날에 많이들 빌던 할머니들이 계시던 그런 집안들이 특히 이 쥐띠들이 많아. 가물이 많고 뭐 원숭이띠, 용띠들도 많지 있겠지만은 특히나 이 쥐띠들은 신의 가물놀이 많은 대신 이 인간의 덕이 많아서 내가 힘들 때 주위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사실은 많이 있어요. 그리고 크게 모나지만 않다면 다들 잎으로 보고 꽃으로 봐서 크게 모나지 않게 좋게 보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굴곡이 그렇게 크게 인간 사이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정을 이기지 못하고 어떤 섣부른 투자를 하시게 되면 조금 낭패를 보니까 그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되고, 내년에는 흰쥐의 본인들의 해예요. 그러니까 마음껏 기상을 좀 활달히 넓히면서 그냥 충분하게 금전이나 재물이나 여러 가지 건강면에서 조금씩들 주의하시고 토닥토닥 잘 가시다 보면 내 한 해에 충만한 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쥐띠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 대박나는 띠로 행운의 열쇠고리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